어, 그 전에 이제 대장동 사건과 병합하느냐 병합하지 않느냐 뭐 이걸 이제 가지고 또 시간을 끌었었죠.
예.
뭐 그게 원래 병합해달라는 그런 요청도 있었고 검찰은 분리해달라는 요청이 있는데 그 결정을 한 달 정도 끌다가 내렸어요. 음. 자, 그것도 이제 재판 지연이고 그리고 이제 와서 이제 분리해서 재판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공판 준비기일을 무려 두 번을 열었어요.
예.
한 달 정도 간격으로 두 번을 열다가 내년 이제 일월 팔일에 그 공판을 시작하겠다 이렇게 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 김진성 씨 측 변호인이 빨리 끝내, 끝내달라, 뭐 불안하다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일월 팔일에 분리해서 또 무슨 얘기냐면 이재명 대표와 이 김진성 씨를 분리해서 먼저 김진성 씨에 대해서 결심을 하겠다.
음.
아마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.
예.
그러면은 나중에 선고도 결국 분리하게 되는 것 아니냐. 음. 그러면 이제 김진성 씨 선고만 나오고 이재명 대표 선고는 그 후로 미뤄지는 것 아니냐. 이렇게 지금 우리가 합리적인 예상을 할 수가 있죠. 그러면 이 재판 자체가 뭔가 변호인까지 바꿔놓고 뭐 이렇게 되면 하여튼 이재명 대표 측은 총력을 다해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위증교사 혐의에 대한 일 심 선고가 총선 전에는 나오지 않도록 하려고 온갖 수를 쓰고 있는 것 아니냐. 저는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